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아이고, 오늘 시장이 별로 좋지 않네요. 산뜻하게 이번 주를 출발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주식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그런 의연함이 어느 정도 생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워낙에 저보다 다들 잘 하시겠지만 늘 건강한 정신으로 주식 투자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번 영상은 심오한 내용이 담긴 건 아니고요. 어제 제가 공모주 일정들을 쭉 다시 정리하다 보니까 한화플러스스팩2호가 조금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스팩주 열기가 식었기 때문에 삼성머스트스팩5호 같은 기쁨을 우리에게 안겨주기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공모로 접근을 하면 원금은 보장이 되니까요. 균등만이라도 해보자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선 달력을 보시면 카카오뱅크하고 청약 일정이 겹쳐요. 아무래도 카카오뱅크의 비례자금은 조금 몰릴 것 같기는 하고요. 그래서 우선 아직 완전히 판단을 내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한화플러스스팩2호의 균등 청약 가능성을 열어뒀다면 우리는 계좌 개설이 필요합니다. 한화투자증권 계좌를 만들어야 돼요. 한화투자증권은 특히 최근 몇 년간 IPO를 진행한 건이 없어서 아마 계좌를 보유하지 않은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비대면 계좌 개설이 20일 제한 없이 가능한지부터 확인을 해봤어요. 제가 17일에 현대차 증권 계좌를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어제 18일에 한화투자증권의 비대면 계좌 개설을 시도해봤습니다. 근데 문제없이 진행되더라고요. 아마 20일 제한을 적용하지 않는 증권사인 듯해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편하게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해 주시면 되겠고요. 비대면 계좌 만드실 때는 한화투자증권 스마트M이라는 앱을 다운받으신 뒤에 접속하자마자 뜬 화면에서 맨 아래 비대면 계좌 개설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계좌 개설을 하다 보니까 한 가지 정말 반가운 소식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비대면 국내 주식 이벤트. 이벤트 진행 기간은 7월 30일, 이번 달 말까지고요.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죠. 대상은 신규 고객과 휴먼 고객입니다. 신규 고객은 주민번호 기준으로 한화투자증권에 계좌를 개설한 이력이 전혀 없어야 되고요. 휴먼 고객 기준은 조금 복잡한데 홈페이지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가 이 이벤트 대상에 해당하는 게 확실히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대상 여부부터 조회를 하시면 좋습니다. 홈페이지 고객센터에서 고객 공지, 이벤트 화면 접속하시면요. 비대면 국내 주식 이벤트라는 제목의 글이 보이실 거예요. 누르면 화면 맨 아래에 대상 여부 조회라는 글씨가 이렇게 보입니다. 검정색 바탕에 흰색 글씨.
누르고 생명과 생년월일 8자리를 입력하면요. 바로 대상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이 된다면 비대면 계좌 개설 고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번 이벤트의 내용은 도대체 무엇이냐? 우선 평생 수수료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적용받을 수 있는 우대 수수료율은 0.0040595%고요. 변동은 가능합니다. 우대 수수료를 적용받지 못한 경우에는 주식거래 시에 수수료 0.15%나 부과되거든요. 엄청나게 큰 차이죠. 굉장히 좋은 혜택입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코넥스 상장 종목을 거래할 때 우대 수수료를 적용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HTS나 유선을 통한 거래에는 이게 적용이 안 되고 MTS, 그러니까 스마트폰으로 거래 시에만 요 우대 수수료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거 확인을 하셔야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현금을 챙길 수 있어서 소소한 용돈벌이도 할 수 있겠는데요. 계좌 개설 시에 지원금 3만 원, 계좌를 개설하고 100만 원 이상 국내 주식 거래하면서 7월 말까지 잔고를 유지하면 또 3만 원, 그리고 1,000만 원 이상 국내 주식 거래와 7월 말 잔고 유지 시에 또 3만 원 추가로 챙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9만 원까지. 그런데 현금으로 9만 원 딱 깔끔하게 지급하는 건 아니고요. 현금으로 10,000원, 펀드 쿠폰 10,000원, ELS 쿠폰 10,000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건당 3만 원씩이 지급되는 거예요. 여기서 주식 거래의 기준은 온라인 채널을 통한 국내 주식 매매만 해당이 됩니다. 해외 주식을 사거나 또 전화로 주문을 내거나 이런 것은 포함이 안 돼요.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죠. 아유, 요 9만 원 챙기려다가 주식 거래 통해서 돈 날리면 그게 더 손해 아니냐. 그래서 저는 계좌 개설 조건만 맞출 계획이고요. 그렇다고 해도 현금으로 10,000원 챙기고 또 펀드 쿠폰 10,000원을 받으면 주식형 펀드에 가입했다가 바로 해지를 하거나 환매해서 또 금방 현금으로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주식형 펀드에 가입을 하느냐? 채권형 펀드는 세금이 부과되기 때문이죠. 이자의 15.4%. 그리고 ELS 쿠폰은 사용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ELS는 중도 해지가 쉽지도 않고요. 세금도 부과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벤트 내용 확인을 하시고 쉽게 챙길 수 있는 현금만 우선 챙겨보도록 하세요. 어쩌면 한화플러스스팩2호의 투자 수익보다 쏠쏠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꼭 확인해야 하는 사항 두 가지 말씀드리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냥 계좌 개설만 하면 알아서 이번 이벤트에 참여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하신 뒤에 아까처럼 홈페이지 이벤트 내역 접속하셔서 아래에 이벤트 신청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해야 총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원금은 언제 입금이 되느냐? 계좌 개설 시에 받을 수 있는 지원금 3만 원은 1차 이미 7월 15일에 한 번이 지급이 됐고요. 2차는 8월 19일에 지급된다고 합니다. 오늘부터 개설되는 건들은 8월 19일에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국내 주식거래와 잔고 유지 시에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은 일괄적으로 8월 19일에 한 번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7월 말까지 잔고가 유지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 네, 그래서 혹시 저처럼 청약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7월 30일까지 한화투자증권 계좌 비대면으로 꼭 개설을 하시고 현금 선물도 기분 좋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스팩 분석 영상은 곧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오늘 하루도 자주 웃고 자주 감사한 하루 되세요.